여의도 병원 진료를 갔잖아요. 오늘은 이제 교수님, 주치의 선생님 만나서 문진, 묻고 답하기, 그리고 내일 아침에 아홉 시에 가서 피도 뽑고 또 아홉 시 반에 그 왜 기계 달고 뛰는 거 있죠. 그리고 이제 이십사 시간 동안 기계 달고 토요일 날 가서 반납하고 또 검사 한 가지를 더 받아요. 심장 초음파 검사. 그래서 양양 가는 것을 하루 더 늦췄고요. 뭐 라미하고 라미 엄마는 집에서 쉬고 있어요. 친구 만난다고 그래서. 근데 저는 오래간만에 강남 터미널 상가에 와서 어, 정말 옷 싸고 좋은 거 많네요. 뭐 오천 원짜리 뭐 만 구천 원. 라미 엄마 여기 오면 훅 하고 미칠 것 같아요. 내일 오후에 한번 데리고 와볼까. 어, 근데 주차비가 더 비싸요. 그래서 지금 핸드폰 어제 현충원에서 뛰어다니다가 핸드폰 카바를 잃어버렸지 뭐예요. 그래서 카바도 사고, 확실히 라오스의 핸드폰 카바보다는 정말 다양해요. 카바 사고 이제 다시 주차장으로 올라가려고 이제 하는 중입니다. 그래도 여기는 주차비가 삼십 분에 사천 원이에요. 한 시간에 팔천 원. 저 사대문 안쪽에 가면 주차비가 뭐 보통 한 시간에 만 원, 어떤 땐 만 이천 원, 세 시간 세워놓으면 삼만 육천 원, 삼 인분 식대가 나와버려요. <laughs> 무서워요. 그래서 여기서 더 구경하고 싶어도 주차요금 때문에 지금 이제 주차장으로 부지런히 가는 중입니다. 음, 터미널 상가 물건이 옛날보다, 저 한국 있을 때보다, 그때는 뭐 동대문 남대문 물건이었는데 요즘은 보세 물건처럼 많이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습니다. 좋네요. 음, 한국 살면 이런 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아주머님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도 강남 고속버스 터미널 이쪽은 많이 안 변한 것 같아요. 신반포는 높은 고층이, 고층이 많이 올라갔고요. 여기는 그 반포 쇼핑타운 건물이 제가 그 군대 제대하고 막 여기 쇼핑타운 지금 앞에가 오 동인데 이 동에 있었거든요. 제가 저 앞에. 여기는 그대로예요. 이 한신 아파트도 아직 신반포 사 차 아파트 그대로 있어요. 여기 오니까 반가운 게 주차를 기계 주차 안 하고 사람한테 내는 주차비 아저씨가 돈 받아가잖아요.
아, 그래서 일부러 이리로 온 거예요. 아까 용산 쪽을 갔어요. 한국폰 개통하려고. 오, 용산 쪽은 전부 고층 건물. 용산역 앞이 옛날에 그 낮은 역사 건물 앞에 광장에 그냥 차 대고 주차비 냈는데, 아, 거기는 갔더니 완전히 마천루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스트레스 받으니까 한강다리 동작대교 건너가지고, 아, 터미널은 안 변했을 거야. 그래서 왔더니 역시 이 터미널은 안 변하고 이 쇼핑타운 건물이 그냥 있어서 너무 좋았는데, 어, 여기서 한국폰 개통하는 곳이 있더라고요. 롯데관광 대리점인데 요즘 여행업계가 어려우니까 그 여행사 사장님이 직원도 없이 그냥 핸드폰 개통까지 하는 부업까지 해가면서 여행사를 하고 계셔서 아까 동남아시아 여행 전반적인 이야기를 많이 나누고 제 한국 핸드폰 개통하고 지금 나온 길입니다. 제 한국 핸드폰 번호는 안 가르쳐 주지요. 아, 그래서 기분이 좋아요, 지금. 이제 라미가 있는 곳으로 가봐야죠. 압구정동 숙소. 어, 강남이라고 그래가지고 수원에서 잔 숙박비에 거의 일 점 구 배더라고요. 일 점 구 배. 그래도 병원이 하루 더 늦어지는 바람에 양양을 내일 출발을 못하니까 비싸더라도 내일 아침에 제가 아홉 시까지 병원 가야 되는데 라미 깨워서 여덟 시에 호텔방 옮기기도 나빠서 그냥 거기서 일 박을 더 하고, 그럼 이제 압구정 삼 박이 되는 겁니다. 그래도 돈은 더 들어가도 기분은 좋습니다. 자주자주 한국을 나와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제 마음속에 많이 자리 잡습니다. 적응을 해야 되겠죠. 라미와 라미 엄마를 위해서도. 여기서는, 라오스에서는 이제 사람들 앞에 카메라를 제가 그냥 바로 댔잖아요. 한국은 조심스러워서요. 멀리서 제가 대고 있습니다. 음, 이 한신 아파트 겁나게 비싼 아파트. 저도 사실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여기 신반포 한신 삼 차 제 집이 있었어요. 아, 그것을 그 당시 천구백구십팔 년인가요? 구십구 년도에 칠억 얼마에 팔아갖고 항공사에 채무 딱 정리하고 사 년 있다가 거의 일 점 오 배가 튀어가지고 으악 하고 쓰러졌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은 생각하지 말아야죠.
라미하고 라미 엄마는요, 태국에서 한국으로 결혼해서 온 친구 만나러 나가서 아까 전화했더니 밥 먹고 있다 그랬거든요. 아직도 안 들어왔습니다. 혼자서 이제 한국 폰 번호 생겨서 여기저기 지금 막 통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날은 적당히 덥지도 않고 많이 춥지도 않고 아침 저녁으로만 좀 긴 자켓 입어야 되는 그 정도입니다. 이게 제가 묵고 있는 숙소입니다. 이 한국이 확실히 그 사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큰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 한 삼, 사 일, 사, 오 일 비용이 <laughs> 라오스 웬만한 콘도 한 달 비용 나옵니다. 오, 무서워요, 무서워. 빨리빨리 일 보고 라오스로 돌아갈 것입니다. <laughs> 한국 택시, 카카오 택시입니다. 오래간만에 보시죠? 저는 이제 내일 병원에 가서 심전도 검사 받고요. 왜 머신 위에서 뛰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팔 년 만에 한번 시도하고요. 그 다음에 기계 부착하고 이십사 시간 후에, 이십사 시간 후에 떼고, 그리고 피검사하고, 그러고 일단 내일 모레 검사 다 마치고 저는 강원도 양양으로 라미 모녀 데리고 갑니다. 양양에 우리 그 형님 댁에서 이틀간 머물고요. 속초도 가보고 설악산도 가보고, 이제 강원도 양양 가서는 아무런 일정이 없는 거죠. 말 그대로 쉬는 거죠. 그리고 십 일 날은 전라북도 군산으로 갑니다. 군산. 군산에 가서 우리 용선배님 만나서 이 박 하고, 그리고 이제 십이 일 날 다시 서울로 와서 저 살던 동네 잠실 쪽에 이제 머무르면서 그동안 못 만난 우리 아들도 만나고 손주 녀석들도 만나고, 그리고 라미 모녀랑 같이 뭐 식사하고, 또 아시는 분들 서울에 계시면 또 만나 뵙고, 그 이후에는 그렇게 뭐 이제 십삼, 십사, 아, 십사 일 날 롯데월드 가기로 했는데요. 제가 그 영상에 롯데월드 가고 싶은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랬더니 우리 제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님 중에서 경영본부 본부장님으로 일하시는 홍 본부장님이 성인들 라미까지 해서 티켓 세 매를 온라인으로 발권하셔서 보내주셨어요. 롯데 어드벤처 어, 이십 몇만 원짜리 티켓을 보내주신 거예요. 영상 보시고. 오늘 카톡이 온 거예요. 영상을 보니까 가고 싶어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티켓을 우리 과장님 통해서 티켓팅 했습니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얼마나 그 가슴이 따뜻해요. 그래서 제가 정말 감사하다고 인사했죠. 뵌 적은 없고 저하고 카톡도 오늘 처음 하신 건데 그렇게 배려해 주시니까 아, 아직도 한국 사회는 이렇게 따뜻하구나. 너무나 감사한 고마움을 나중에 라오스 오시면 제가 또 그 이상으로 해드려야죠. 왜? 받은 게 있으면 그 이상 해드려야죠. Give and take잖아요. 그래서 오늘 마음이 흡족합니다. 제가 구독자님들이 뭐 만 칠백, 팔백을 턱걸이 하고 있지만 십만, 이십만 구독자 모시고 있는 유튜버보다도 저는 부럽지 않습니다. 한국도 요즘 어렵잖아요. 그런데 그 라미 왔다고 후원금 보내주시는 게 그게 말로는 쉬운 것 같지만 실제로 돈 보내는 그 행위 자체는 참 어려운 거거든요. 너무나 감사한 거죠. 그리고 또 서울 왔으니까 우리 교형님이 그렇게 챙겨줍니다. 제가 한국 핸드폰 오늘 만들었는데 그때 어디서 연락 오는 거 뭐 출입국관리소, 구청, <coughs> 동사무소, 관리공단 이런 데서 오는 거 교형님 전화로 다 받아준 거예요. 제 역할을 다 해주신 거죠. 그리고 제 편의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제공해주고 계세요. 그러니까 사람은 세상은 살아볼만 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유튜브 온라인에서 만난 형님이고 또 저에게 관심을 가져주시는 식구들이지만 정말 지금은 친형제 이상으로 모든 사항을 제가 다 오픈을 하고 제 일거수일투족을 다 서울 와서 노심초사하세요. 혹시 불안하니까. 이게 촌놈이 다 돼갖고 와가지고 라오스에서나 태국 치앙마이에서나 여러 오시는 분들 인솔하고 설명하고 계획 진행하지만 이게 한국에 와서는 자기 힘으로 지하철 표도 못 끊는 바보가 되어서 왔는데 내가 챙겨줘야지 하는 그 마음이 너무나 저는 감사한 겁니다.
그래서 저는 다짐이, 그래도 한국에 와서 제가 자막 글 편집할 시간은 없어서 노자막으로 영상을 올리지만 하루도 빠짐없이 소식을 전하고, 또 라오스 가서도 라오스에 최근에 일어나는 일들과 처음 오시고 또 오가시고 다녀가시는 분들이 라오스에 살고 있는 저희 교민들만큼은 잘 모르시니까 교민들의 버금가는 정보를 제가 또 제공해 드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도움됐다는 댓글을 많이 받거든요. 그럴 때 보람을 무진장 많이 느끼는 겁니다. 그게 제가 동남아시아 살면서, 자, 제 스스로 지키는 건 자존심이고요. 남이 인정해주고, 아, 남이, 다른 사람이, 타인이, 아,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야. 그럼 자존감이잖아요. 그래서 자존감과 자존심을 모두 지키면서 살아갈 것을 나름 맹세를 하고 다짐을 합니다. 여기도 환전소가 있네요. 압구정동에도 환전소. 저도 이제 한국 돈이 바꿔온 게 이제 남으면 한국 돈 가지고 가면 한국 돈 조금만 가져가고 달러로 바꿀 거예요. 아니, 빨리 우리 한국이 진정한 선진국이 돼서 한국 돈 그냥 아무 데나 가서 어떤 나라 가서도 내도 받는 그런 국가의 지위가 올라섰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에 하이패스 고속도로 나갔다가 현금 받는 데 없어서 깜짝 놀랬죠. 주차장 들어갔다가 돈은 안 받고 카드만 내놓으라고 해서 또 깜짝 놀랬죠. 차선 칼치기 들어오는 차들에게 또 화들짝 했죠. 그리고 뭐 쉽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저로서는 너무 불편한 거죠. 식당 가서 종업원이 서빙해주고 좀 서비스를 받으면서 식사를 하고 싶은데 돈은 조금 저렴하게 내는 듯하지만 라오스 물가에 비싸서는 엄청 비싼데, 라오스 물가에 비해서는요, 태국 치앙마이 물가에 비해서는 비싼데, 아니 음식점에 갔는데 공깃밥을 달래니까 당신이 저기 햇반 쌓여 있으니까 햇반 전자레인지에 돌려. 근데 전자레인지도 또 최신식이니까, 아, 이거 제가 옛날에 있을 때 쓰던 전자레인지는 구석기 시대고 얘는 드론 시대에 나온, 드론에 사람이 올라타고 다니는 그런 시대에 나온 전자레인지니까 전자레인지 앞에 가서도 또 공부해서 돌려야 됐고, 우리 판범님, 판범님이랑 밥 먹을 때 전자레인지 앞에서 둘이서, 근데 판범님이 나보다 낫더라고요. 아, 이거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또 도움을 받았습니다.
한국에 자주 나올 수 있게끔 시청자 구독자님들이 많이 좀 도와주시고 영상도 많이 봐주시고 공유도 해주시고. 오, 이 소리 오래간만에 듣네요. 찹쌀떡 소리. 오, 아저씨 찹쌀떡. 오, 추억의, 추억의 소리. 이 아저씨 녹음, 녹음, 녹음해서 하시네. <laughs> 아, 녹음해서 돌리는 거예요. 직접 하시는 게 아니고. 우리 왜 어렸을 때 군것질 할 거 없고 누룽지 먹고 밥풀 과자 먹을 때 저녁 때 저녁 김칫국에 콩나물에 부실하게 먹고 밤에 출출하면 큰 누나나 삼촌이 계시면 밤에 이제 그 영하에 막 추운 영하 십칠, 십팔 도 옛날 겨울은 더 추웠잖아요. 막 귀가 막 찢어지는 것처럼 아픈 그 겨울에 골목에서 진짜 불빛도 희미한 가로등, 그곳에 눈발이라도 날리고 막 흩날리는 눈의 난무 속에서 아우 겨울밤 왜 이렇게 배가 고프고 출출해 할 때 저 아저씨 목소리 찹쌀떡 삼촌이 사신다 그러면 그 당시에 막 빨간 내복 누나 거 입었어요. 빨간 내복. 그리고 왜 살색 내복 있잖아요. 좀 살색보다 좀 짙은, 짙은 거. 그것도 잘 사는 애들이 또 내복 입고 있었어요. 저희 때는. 그 내복 바람에 나가서 털털 떨면서 찹쌀떡 사 먹은 그 추억을, 야, 이 강남 번화가의 랜드마크 압구정동에서 들으니까 어우 정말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그 당시에는 국민학교라고 그랬죠. 김영삼 대통령 때 국민학교 일제 잔재 없애고 초등학교로 바꿨잖아요. 아, 찹쌀떡 좋았습니다. 사진은 못했어요. <laughs> 지금 돈을 안 갖고 나와갖고. 근데 저 아저씨도 다 온라인 결제 받을 거예요. 여기는 뭐든지 다 온라인 결제고요. 다 카드 단말기고, 아니면 카드도 요새는 구닥다리래요. 전부 앱으로 하더라고요. 앱으로. 아, 그러니 뭐 신용카드 없이 해외에서 한국 돌아오면 오, 코피 터질 정도로 피곤하다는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자, 내일 병원에 금식하고 가야 되거든요. 오늘 밤 열 시부터 내일 아침까지 금식. 그리고 가서 막 또 뛰어야 되니까 저도 체력 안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숙소로 들어가서 또 나름 영상 이어붙이기 해서 업로드하고 저도 이제 쉬겠습니다. 그리고 라오스들 언제든지 오세요. 오시기 전에 연락하시고요. 제게 친절을 베푸신 모든 분들께 제가 받은 거 이상으로 라오스 오시면 해드리겠습니다. 어, 이쁘네요, 카페가. 어, 겨울 분위기 물씬 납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쁜 집 비치면서 마칩니다.